하하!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show. Nice to meet you. My name is 혁재. 사실은 나는 랩 천재. 자체 발광하는 비주얼, 보석 같은 가사, 조련하는 주의자. 육 년이란 시간 동안 연습실에 쩔어. 나와보려 어디까지 내 춤을 좀 쩔어. 열철 설렘 all sexy. 어쩌면 지킬을 한 슈퍼의 전설. 남들과는 느낌부터 다르대. 내 이래서 내 입을 타고난 센스. 눈치 보지 말고 지금 내가 좋다 말해. 자체 발광 보석미남 What's my name? What's my name? What's my name? 이혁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혁재예요, 여러분. 네. 자, 제 이름 뭐라고요? 네, 제 이름 이혁재 맞습니다. 하지만 어제 소문 들으신 분들 아실 거예요. 네. 오늘만큼은 제가 여러분 잘해주셔야 돼요. 오늘만큼은 제가 여러분의 장동건, 원빈, 조인성, 최시원으로 가겠습니다. 자, 제가 누구라고요? <laughs> 이혁재 아니고 이혁재, 오늘은 이혁재가 아니에요. 장동건, 원빈, 조인성, 최시원이에요. 자, 하나씩 갑니다. 연습해 볼게요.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이혁재. 아, 이혁재 아니죠. 자, <laughs> Say my name 장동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자, 여러분 믿을게요. 자, 장동건, 원빈, 조인성, 최시원 가겠습니다. Let's go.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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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my name.
아이돌은 오 년이란 임기가 있대. 오 년이면 이제 너는 인기가 어때? 웃겨. 우린 오십 년은 더 해먹어. 우린 박 대신에 팬클럽 사랑먹어. 네가 하면 팬덤, 우린 언제나 팬러브. 확실해. 팬 서비스 따윈 안해. 서비스가 아닌 real 사랑밖에 안해. 부정이라 그래도 얼굴이 이뻐. 어? 스케일부터가 달라 글로벌. 내 삶에서 넌 내 이 클로버. 눈치 보지 말고 지금 내가 좋단 말해. 자체 발광 보석미남 What's my name?
갑니다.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Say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Say my name. Say my name. 자체 발광 보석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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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my name.
이혁재 감사합니다.